오순절 절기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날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즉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광야 같은 곳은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 진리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니 그곳에 꽃이 피고 나무가 자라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순절 절기에는요, 특별히 꽃 장식을 하고 푸른 잎사귀의 장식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다가 내일 가셔서 꽃을 사 놓으시고, 그리고 푸른 잎사귀가 있는 그 나무를 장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광야에는 꽃이 있을 수 없다. 광야에는 푸른 나무가 있을 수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을 시내산에서 주셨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은 민수기 말씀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민수기 말씀 안에 토라포션의 이름은 베 미드바르. 미드바르의 단어의 뜻은 광야에서입니다. 단락 1번, 민수기는 이스라엘이 약 40년 동안 무엇을 기록한 책입니까? 적어놔 주십시오. 광야 훈련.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광야 훈련 하게 되어지면은 썩 이미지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구원이 시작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이 시작되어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광야 훈련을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 훈련을 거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야라는 잘못된 이미지를 십자가 앞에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훈련을 어려워합니까? 광야 훈련을 어려워하게 되어집니다. 고난이란 그냥 육체가 받는 정신적 스트레스, 세상에서 받는 고난이 성경에 나와 있는 고난의 단어의 뜻이 아니라, 고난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고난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들을 갖는 것이다. 그래서 광야란 히브리 원어로 미드바르, 그 뜻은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곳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 적어놔 주십시오. 광야의 뜻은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곳, 즉 하나님의 무엇이 있는 장소입니까? 말씀이 있는 장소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 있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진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복잡한 생활 구조 안에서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그들은요, 그냥 물 하나 싸들고 광야로 내려갑니다. 중요한 어떠한 결정을 하게 되어졌을 때 하늘에서 내리쬐는 햇볕 안에 들어가서 광야의 길을 걷습니다. 왜 그 길을 걷습니까? 세상의 것들이 다 차단되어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그리고 그곳 안에는 누구의 음성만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광야는요, 전적으로 누구만을 의지하는 장소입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장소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누구도 광야를 우회하거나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들은 다 무너지게 되어지지만 예수와 함께 영원토록 사는 하나님의 나라의 집은 영원토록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꿔야 하는 것이죠. 어디에서요? 광야 같은 이 땅에서. 광야는 내 안에 있는 무엇이 드러나는 장소일까요? 육체적인 속성, 광야는요, 내 안에 있는 육체적인 속성, 뭡니까? 불평, 원망, 불순종, 교만, 탐욕의 습성, 이러한 불순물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곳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들추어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환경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는 것들을 드러나게 하신다. 사람을 통하여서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환경을 통하여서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내 뜻을 들추어 내신다. 왜요? 온전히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길 원하시는데 내 안에 불순물이 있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무엇이 되어집니까? 제한이 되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언제 드러납니까? 광야 가운데 들어가게 되어졌을 때. 사람을 통하여서 광야 가운데 들어갈 수 있고, 환경을 통하여서 광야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재정을 통하여서 광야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업장을 통하여서 광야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가, 그 안에서 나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그 안에서 나는 어떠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가를 하나님이 들춰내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 찬양을 올려드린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은 광야 훈련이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불평, 불만, 원망을 하게 되어지면은 아직 훈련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는요, 적어놔 주십시오. 내 자아가 죽는 곳. 광야는 내 자아가 죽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아를 드러내실 때 회개하고 돌이킬 것인가, 아니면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을 것인가는 우리의 반응, 회개에 달려 있는 것이죠. 이처럼 광야 훈련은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닌 누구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까? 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덴 동산은 이 땅에 다시 회복되어진다.
그런데 에덴 동산을 벗어나는 순간 무엇이 시작되어졌다? 광야의 삶이 시작되어졌다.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에덴 동산이 천국과 같이 되어진 것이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평안이 있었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요, 여호와의 음성에 순종하면서 살다 보니 무엇을 경험하게 되어집니까? 진정한 샬롬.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뱀, 즉 사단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까는 그때부터 사람들은 광야에서의 삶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에덴 동산 밖에서의 모든 삶은 광야라고 말할 수 있죠. 즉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때까지 광야 훈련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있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에덴 동산으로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죠. 직장에서 광야 같은 곳입니다. 왜 직장이 광야 같은 곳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사람의, 세상의 음성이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곳을 에덴 동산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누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민수기 1장 1절부터 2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민수기의 시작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 조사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계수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의 군대의 숫자를 계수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아를 믿는 순간부터 영적인 싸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시작은 우리의 육신의 것과 싸우는 것이죠. 이것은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다. 이는 내 마음에 계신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군사훈련을 받아야 하는데 그 훈련의 장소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군대의 숫자를 계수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민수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숫자를 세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영적인 싸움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 시작은 우리의 육신의 것과 싸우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굳이 저렇게 힘들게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그냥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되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각 사람은 육체에 머물러 있는 동안 자기가 행한 일에 따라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상을 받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멜 계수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으며 이 기간에는 사단과 싸워 승리의 전리품, 즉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들입니다. 그러나 사단의 노예의 손에는 아무런 전리품이 없습니다. 단락 2번, 하나님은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을 세워놓고 세 개의 지파를 하나로 묶어 동쪽에는 유다, 스불론, 잇사갈 지파를 배치하였고 서쪽에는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를 배치하였고 남쪽에는 루벤, 시므온, 갓 지파를 배치하셨고 북쪽에는 납달리, 아셀, 단 지파를 배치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12지파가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적이 함부로 대항하지 못하지요. 그러나 사단은 정렬되지 못한 연약한 부분들을 공격하여 하나님의 군대의 진을 무너뜨립니다. 자, 교회가 왜 시끄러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냐? 믿는 믿음의 가정들이 왜 시끄럽게 분열이 일어나게 되어지느냐? 중심이 여호와 앞에 있지 않기 때문에. 민수기 1장 53절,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모세의 장막에는요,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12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 안에는 성소가 있지요. 그 성소를 레위 지파가 또 동서남북으로 둘러싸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하여서 여호와의 군대의 숫자를 세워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 성막은요, 왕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에요. 그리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작전을 명령하시는 곳이 어디일까요? 지성소, 성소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개념으로 민수기를 봐야 합니다. 성막의 중앙에는 성소, 셰카이나 영광이 있는 곳이죠. 그 성소가 있는 곳인데 그곳을 지키는 지파는 어떠한 지파입니까? 레위 지파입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군대를 지휘하는, 적어놔 주십시오, 왕의 지휘소, 여호와의 군대의 지휘소, 대장 되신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막의 문은요, 동쪽에만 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340년간 애굽에서 태양신을 숭배하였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신전의 문은 서쪽에만 나 있습니다. 즉 애굽인들은요, 서쪽 문에 들어가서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숭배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문은요, 동쪽으로 나 있어야 합니다. 에덴 동산의 출입구도 동쪽에 나 있다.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의 동쪽 문이 닫혀있는 환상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오시게 되어질 때, 예수아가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시게 되어질 때 예루살렘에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되어지며 성전에서는 강물이 흘러 넘치게 되어지고 동쪽으로 흘러서 남쪽으로는 사해에 이르게 되며 죽어있는 사해에 생물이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성막의 모습은 히브리어 타브를 보게 되어지면은 밑에 부분이 열려져 있죠. 그게 장막의 모형을 본따서 만든 것입니다. 히브리어 타브는요, 무엇을 뜻하고 있냐? 적어놔 주십시오. 새 예루살렘 모형, 새 예루살렘의 모형입니다. 계시록 21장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니 동쪽에 세 문, 북쪽에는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새 예루살렘 성 중심에는 쉐카이나 영광으로 가득하며 동서남북에 12개의 지파의 이름이 있습니다. 즉 모세의 장막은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반영한 것으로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를 지휘하는 성소를 지키는 레위인, 즉 제사장, 즉 예배자를 부르시고 계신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민수기는 광야에 훈련하는 공간들을, 시간들을 말하고 있다. 광야에서 어떠한 훈련을 합니까? 순종훈련, 나그네의 삶의 훈련. 하나님은 광야 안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계수하십니다. 왜요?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 광야에 있다 보면요, 적들이 침략하게 되어집니다. 쳐들어오게 되어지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요, 약속의 땅을 점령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가나안 땅, 즉 약속의 땅에서의 전쟁은 어떠한 전쟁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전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패배하는 것이 가나안에서의 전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을 보여주셨다. 그런데 그 모세가 본 하나님의 장막은요, 장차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새 예루살렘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부터 광야의 삶을 살게 되어졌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벗어나게 되어졌을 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계수되어야 합니다. 내가 영적 전쟁에 능한 사람인가? 내가 영적 전쟁에 능하지 아니하는 사람인가? 왜요? 예수와의 이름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영적 전쟁이 시작되어졌다. 그래서 어떠한 옷을 입어야 합니까? 전신갑주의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이 시작되어졌는데 전신갑주, 즉 영적 전쟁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어디에서? 광야 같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의 군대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지금 우리를 계수하고 계시다. 어떠한 사람이 여호와의 군대로 계수당할 수 있겠습니까? 끝까지 싸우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영생을 취하라. 싸워야지 영생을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군대는 이 땅에 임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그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갈 것을 우리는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의 전략을 알려주시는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12개의 지파의 모습으로 성막의 모습들이 나와 있죠. 왕의 명령이 떨어지는 곳은 어디입니까? 지성소. 그 지성소 가운데 여호와의 음성만 듣고 여호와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지파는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지파. 왕의 명령을 풀어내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진다. 제사장은요, 예배를 통하여서 왕의 명령을, 하늘의 명령을 이 땅 가운데 풀어내게 되어집니다. 내가 주님 앞에 제사장으로 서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 예배자로 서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계시를 이 땅 가운데, 가정에, 직장의 삶에 있는 영역 가운데, 광야 같은 이 땅에 하늘의 뜻을 풀어낼 수가 없는 것이죠. 자, 민수기 3장 12절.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셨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예배자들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다. 구별되어지다입니다. 레위 지파는 적어놔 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의 전략을 이 땅에 풀어내는 자입니다. 레위 지파는요, 하나님 나라의 전략을 이 땅에 풀어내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에 있는 영역에서 예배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 나라의 전략을 이 땅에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하늘의 영광을 이 땅에 연결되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는 자신의 생각, 감정, 계획, 뜻 어느 것 하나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 아마겟돈 전쟁에서 왕의 지휘소에서 적그리스도와 싸우는 자들은 예배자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자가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고 세상에 자신을 내어주고 있다라고 하면은 하늘과 땅이 분리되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창세기 2장 1절 히브리 원어로 보게 되어지면 끝부분 다 이루어지다. 히브리 원어는 콜 제밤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며 그 뜻은요, 모든 군대, 하늘의 군대는 천사들이며 땅의 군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그때 당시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었지만 지금은 이스라엘과 이방 교회를 하나님이 땅의 군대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땅의 군대들은요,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설령 광야에 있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풀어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제바암은 동사로 쓰일 때 전진하면서 이기는 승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승리는 네자이며 그 뜻은요, 적어놔 주십시오. 영원, 영원. 우리는 그냥 승리라는 것은 승리잖아. 근데 히브리 원어로 승리는요, 영원하다. 영원한 승리를 내가 너희들에게 주리라. 끝까지 영적 전쟁하며 우리의 내면과 싸우며 견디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취하게 되어진다. 이러한 하나님의 군대를 광야 미드바르에서 정렬시킵니다. 우리가 지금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훈련 중에 있는 것이죠. 이는 예루살렘의 동쪽 문으로 오실 만왕의 왕 예슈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